인천 서구 쪽에 김상철 사장님 겁니다. 김상철 사장님 거. 한번 볼게요. 36V에 500W. 맞죠? 26인치고 바퀴 테스트 하려면 바퀴를 내야 되죠. 먼저 바퀴부터 세팅하고. 야! 또 한두 대면 재밌는데 많으니까 재미가 없어요. 너무 많으면 솔직히 좀 힘들어요. 약간 여기다 살짝 걸어서 테스트. 아까 전에 그 11인치를 해서 36V에 500W 26인치입니다. 김상철 사장님 거, 그죠? 일단은 500W 컨트롤러 같네요. 이제 아까 전에는 다 1000W라서 너무 커 보였는데 적당하게 어르신이 타고 다니게 딱 조심. 이렇게 해서 테스트를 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36V 500W죠. 뒤쪽이고 26인치. 제일 무난합니다. 제일 무난한 케이스죠. 전기 자전거는, 전동 킥보드는 계속 고장나서 계속 고장나거든요. 스쿠터 이런 거는. 근데 얘들은 자전거는 잘 고장이 안 나요. 왜냐하면 발로 같이 실으기 때문에 대충 느껴요. 이 기계가 부하를 받는지. 그러면 사람이 같이 실어주거든요. 이렇게. 그럼으로써 약간 덜 고장 나는 것 같아. 전동 킥보드 이런 거는 죽어라고 밀어붙이잖아요. 그럼 뭐 발로 도와줄 수 있는 게 없잖아. 그러니까 좀 부하 걸려도 기계한테 의존을 맡겨버린다고? 그러면 고장이 나는데 전기 자전거는 그런 부분이 좀 적다. 그래 보입니다. 테스트 해서 주고 있습니다. 제 카페 회원이고 인천의 어르신인데 전기 자전거를 수리를 하시려고 하시는가 봅니다.
꽉 꼽아서 타카닥 하면서 들어가는 느낌이 있어요. 얘가 여기도 빼서 자, 연결했고, 너무 무리하게 타버리면 고장이 나기 때문에 살살 타야 됩니다. 살살 살살 타야 되고, 36V니까 42V로 세팅되어 있으니까 바로 그냥 꽂아서 전기 넣고 돌려볼게요. 여기를 잡고 살짝 돌려보겠습니다. 잘 돌아갑니다. 500W 치고, 전기가 지금 36V가 아까 1000W보다 더 빨리 더 올라가라는 이유가 전기가 만충으로 빡 먹어 있어요. 지금 42V가. 그래서 36V 때 max치가 나오는 거죠. 지금 당겨보면 얘가 모터가 맥스보다 더 고장이 적게 난대요. 공급하는 애들 입장 말로는. 잘 돌아갑니다. 자, 인천에 김상철 사장님과 요거 해가지고 보내드릴게요. 계기판도 잘 들어오고 깔끔합니다. 당진아재였습니다.